자, 우리가 뭐 상식적으로 태양이 더 크다라는 건 알고 있는데, 예를 들어서 왜 우리가 태양과 달의 크기가 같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지 그 이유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건데, 그건 왜 그럴까요? 네. 사실 우리의 눈으로 보게 되면, 네, 어떤 물체를 볼 때 크기를 가늠하는 것은, 네, 요 각도를 이용해서 크기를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물체가 있는 곳의 거리와 물체의 실제 크기를 이용을 하면 우리 시야에서는, 시선에서는 이런 각도가 생기는데, 만약에 이 훨씬 뒤에 있는 물체를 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더 큰 걸 보더라도 우리 눈에서 느끼는 이 각도의 크기가 같다라고 하면 거리를 무시하게 되면 같은 크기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. 실제로 우리가 태양과 달의 거리를 보면 태양이 훨씬 멀리 있고, 그 다음에 태양은 또 빛이 나오는 물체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리에 대한 감각을 잘 느낄 수가 없죠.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크기가 다르더라도 실제, 네, 거리, 이 거리의 차이가 있다라고 하면 크기를 같게 착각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.